저녁 나가도 박아버리니까
눈물은 뭐, 아이,
터졌네.
못 잡는 부분이.
얼른 조금 시합 좀 해보십시오.
방금 큰 고기를 잡았을 때
부실이었나?
내가 방금 큰 고기를 잡았을 때
예. 아이,
내가 방금 큰 고기를
사이즈 좋은데? 오이, 됐다.
내가 방금 큰 고기를
부실이 아닌데?
그냥 옆으로 뺐는데.
아유, 아유, 아유. 얼른 손맛 보세요, 그래도. <laughs> 손맛 봐, 손맛 제대로 봐. <laughs>
일단 내가 부신 바꿨어.
예?
손하고 내가 부신 바꿨어. 야, 올라온다.
이 정도는 올라와. 뜰채 필요합니까?
방생이다, 방생.
예?
방생이래.
방생입니까? 또 방생합니다. <laughs> 뱅에 같은데? 오, 뱅에.
돌돔이다.
이야, 좋습니다.
방생이 몇
긴꼬리.
오, 다슬이다. 방생 사이즈인가?
길거리네.
예.
방생.
오, 긴꼬리 멋있습니다. 좋다, 좋다. 자, 사장님. 자, 이걸로 하십시오.
가만.
아, 에?
물고 있나, 없겠노?
걸렸다. 오다가 걸렸어.
에? 오, 잠깐만.
왔네, 씨, 나 뭐.
잠깐만요. 잠깐만. 사이즈 괜찮다. 오.
방생이구만.
어우, 크다, 크다.
아.
무슨 사이즈인데? 아까 그거랑 똑같은 사이즈네.
오, 이게 더 커, 더 커. 이게 더 커.
야, 멋지다.
그러니까 뱅이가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는 지금 딱 수온이거든요.
잘생겼어.
우리가 잡을 줄 몰라서 그런
어씨, 이것도.
아, 진짜 이거.
와. 사이즈 좋다.
뱅에! 긴꼬리!
오늘 씨알 좋다.
요런 거는 그냥 몇 개만 잡아도
아까 한 같아.
내 거?
내 거?
내 거다.
아까 터진 데서 못 먹힌다.
방생 사이즈.
올라오는
이게 자를게요. 완전 삼켰어.
너 낚시는 있는 방법이 내 거하고 내하고 틀리거든.
이거는
아유, 사이즈 좋다.
아닌데,
오, 좋아, 좋아. 오, 참돔이다, 참돔.
응?
참돔.
이거 방생급이다.
방생할까요?
여기는 품종이 다양하게 있는데.
이쁘다.
예. 어이, 새끼 또. 잡으세요.
나가시면.
잘 잡으십니다.
이거는 진짜 방생급이야.
<laughs>
그냥 바로, 아니, 저거는,
진짜 방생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아닌데, 나와서 했는데.
예? 어이, 방생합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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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생, 방생, 방생.
아니.
방생, 방생, 방생. 아, 방생하려고 했는데 방생이 안 되네.
이건 올라오면 더 시합인데.
아, 방생하려고 했는데.
오이, 왔어요? 오오오오.
내 새끼다. 아, 짱놈의 새끼 오랜만에 와가지고.
올려보세요. 강제 집행해보세요. 어차피 터질 건 터지니까. 아니, 그니까 참돔일 수도 있어. 이놈이 설치니까 뱅이가.
아, 나 내려오면 안 되겠네.
예, 살짝만. 왜? 터졌어?
나도
아, 항상 초반에 좀 못 잡으시다가 후반 들어서 확 잡으시네요. 사이즈가 어떻습니까? 방생입니까?
방생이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예? <laughs>
아, 안 커, 안 커.
조금 참돔이네.
안 된다.
빨간색. 아유.
예쁜 것만 잡잖아.
아, 이거 1타 바늘 하나씩입니다.
나 또 잘라야 되나?
또 잘라야 돼? 완전 삼켰어. 1타 바늘 하나씩이야. 혼자만 잡으시네? 오, 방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방생해, 방생. 이거 띄워야 되겠다. 이거 안 띄우고 그냥 있는 거야. 똥도 단단하지?
뽕돌 달았습니다.
똥돌 하나 달았어.
예. 오이구, 뱅이. 와, 좋다.
이거 제법 클 건데, 이거.
어휴. 이야, 4자 가까이 되겠는데?
방생급인데. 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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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대라.
알았어요, 알았어요.
잘 찍었는데.
알았어요. 잠깐만.
남자들 차귀 치지 말아야 사실. 대라, 대라.
오.
또 바늘 삼킨다. 아,
줄 잠깐만 잡아주세요. 아유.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 35는 넘고. 36? 36? 36.5 정확히. 4자가 안 되네. 그래도 엄청 크네. 아이고. 딴 데가 늘 뻔했네. 주소 잘못 찾을 뻔했어. 했잖아요. 어이. 이제 히트도 하시고. 뱅에 작은 거 아니고요? 뱅에.
좀 짭짤한데.
아따. 그러니까, 괜찮네.
이거 뭐 맨날 그 옛날
이야, 이번에 히트 하니까 제대로 입에 잘 걸었네. 이번에는. 처음으로.
낚시 보이게 낚은 거야?
예. 아, 긴꼬리. 이쁘다.
물었는데
그러니까, 앞에서 본다니까.
사람을 가져가는데 너무 짜증나는 거라.
방생 사이즈입니까? <laughs> 맨날 방생이래. 방생 하나도 안 하면서. 참돔?
참도.
에어 빼면서 오네. 야.
왜 이렇게 좀 가져가면 사람이 어떻게 이걸
<laughs> 그러니까 찌글찌글 가져갔죠?
에이씨, 바늘만 해먹고.
좀 가져가.
이따 보세요. 예?
아니, 물 기다려.
사이즈는 방생입니까? <laughs> 예? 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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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에. 오, 좋아요. 이야, 오늘 뱅에 좀 잡으시네요.
맨날 뱅어도 이 사이즈였는데 오늘 큰 것도 나왔다 아니야.
예, 평균 이 사이즈인데.
좋네, 뭐.
아이고, 아이고, 바로 터졌어. 아, 멀리서 오겠는데?
그러면
뱅에돔인데?
너무 아니면 돼.
나쁜 놈 아니야, 그거는.
뱅에야, 뱅에.
멀리서 모르네.
아, 이 포인트가 조금은 멀어졌어요. 내가 앞으로 왔잖아요. 약간 밖으로 나오면서 앞으로 왔거든.
프로 뱅에도 아주 참도.
뱅에, 뱅에. 참돔? 색깔이? 뱅에. 뱅에 당첨. 오, 사이즈 좋다. 오, 뜰채 해야 되나?
최대 8채. 자동 방생을 하려고 또.
아, 방생하려고 했더만.
선장 잡은 것보다 조금 크다.
방생하려고 했더니만.
선장 잡은 것보다 조금 커요.
별로 안 크구만. 뭐 크다고. 바늘 좀 잘 매요. 왜 이렇게 바늘이 계속 끊어지지? 아이고, 바늘 빼줘야지 또요. 바늘 여기. 바늘이 풀어졌어. 오, 좋습니다.
돌돔다, 돌돔.
돌돔 백만호 히트 히트. 야, 좋다. 방생은 안 되겠고. <laughs> 아,
잘못하면 자동 방생 된다.
이게 크게 느껴지면 참돔인데. 근데 이게 참돔은 올라왔을 거고 뱅에돔인데 이거. 참돔은 올라왔어요 진작에. 지금까지 안 올라오는 거는 뱅에돔이야. 뱅에돔이야.
어디서 고기?
어여, 줄 걸렸네. 일단 잠깐, 일단 줄 감으세요. 조금만 더.
어디서 좋아. 오이, 크다. 크다 그랬잖아, 내가.
일뱅 같은데 이거? 아, 긴꼬리인가? 긴꼬리.
긴꼬리인데 뭐, 씨발, 이거 아니고, 빵이 좋구만.
<laughs> 이야, 입에 잘 걸렸네요. 이야, 이제.
참 좋다. 38이다. 한번 재봐.
오,
기다려, 빨리.
재고 사진 찍어야지, 사진.
잠깐만, 사진 찍어야 돼. 잠깐만. 그렇게 잠깐만.
빵이 좋아, 빵이 좋아.
내가 35다.
사이즈는 별로 안 큰데.
얼마고?
에헤.
빵이 좋아, 빵이 좋아. 잠깐만, 잠깐만. 찍어, 찍어.
38. 38.
빵은 문제나.
38.
새끼 뱉나.
이야, 힘이 장난이 아니다. 아, 걸렸어, 걸렸어, 여기도. 작은 게 아닌데? 작은 게 아니야. 오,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면 뭐.
네, 사장님 아까 전에 저거
그 위에 걸렸어요. 위에 푸세요. 둘, 넷, 여섯, 여덟, 뱅이만 8마리.
새벽바람 타고 떠난다.
참돔.
푸른 물결 위로 백만호가 달린다. 차귀도 너머로 태양이 눈을 뜨면 은빛 파도 위에 우리의 꿈이 흔.